네, 두 번째 시간은 골반과 허리 그리고 어깨까지 이제 같은 한 동작으로 풀어주는 전신 스트레칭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이제, 이제 반대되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이제 바깥쪽, 골반 바깥쪽 근육을 스트레칭 해 볼게요. 자, 소머리 자세. 아까침 나비 자세와 반대 자세인데요. 왼발을 먼저 올리셔서 여기 이제 바깥쪽 골반 근육이 당기게끔 스트레칭 해 주실게요. 자, 가슴을 펴시고 이 상태에서 자, 차분히 눌러주세요. 자, 누르셨을 때 지금 이쪽 왼쪽 골반 바깥쪽이 당기지 않으시면 얘를 이 무릎을 조금 더 왼쪽 무릎을 뒤쪽으로 조금 더 손으로 잡아당겨 주시면서 눌러주세요. 여기에 텐션이 오는지 확인해 보시고 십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이제 무릎이 근데 지금 상태에서 이렇게 많이 접으셨을 때 이 동작을 하실 때 아프신 분들은 이제 다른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무릎 아프신 분은 이렇게 오른발을 펴주시고 왼, 왼쪽 무릎 접으신 상태에서 이 상태로 오른손 팔꿈치를 받쳐주시고 몸을 비틀어 주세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 골반 왼쪽 바깥쪽이 당기, 당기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쪽으로 밀어주시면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 두 동작을 한 동작으로 한 세트로 같이 하실게요. 그래서 무릎 처음에는 소머리 자세로 말아주셔서 다시 반대쪽 이제 오른쪽을 가슴 펴서 눌러, 눌러보세요. 쭉 누르셨을 때 마찬가지로 오른쪽 바깥쪽 골반이 당기는 느낌이 드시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허리가 아플 경우에 지금 여기 이 바깥쪽 골반 쪽을 잘 풀어주셔야지 허리의 긴장이 풀려서 요통이 많이 완화되실 거예요. 자, 다시 다리 펴주시고 이제 왼쪽 팔꿈치 걸으셔서 쭉 밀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래서 지금 안쪽 바깥쪽까지 풀어주셨잖아요. 자, 다음은 이 허벅지 뒤쪽하고 종아리. 네, 그래서 이쪽을 풀어주실게요. 다리 펴신 상태에서 앞으로, 앞으로 쭉 내려가세요. 내려가셨을 때 뒤쪽 허벅지랑 종아리가 당기게끔, 그리고 이 요추, 허리도 당기실 거예요. 자, 이 동작도 십오 초 하실게요. 쭉 눌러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저도 오랜만에 해서 지금 이쪽이 엄청 당기거든요. 자, 다음은 다리를 반으로 접으셔서 이제 흉추, 우리 날개뼈 있는 부분 있죠? 이 흉추도 풀어주실게요. 팔꿈치 양쪽 무릎 뒤쪽으로 잡으시고 팔꿈치를 잡-, 걸은 상태에서 가슴을 말아주시면서 고개를 숙여주세요. 쭉 숙이셔서 최대한 날개뼈 사이에 흉추가 뒤로 빠지도록. 자, 십오 초 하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자, 팔을 이제 바꾸셔서 이렇게 하셨으면 이렇게 바꾸셔서 한 번 더. 자, 밑으로 넣어주시고 뒤로 다시 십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 골반 근육, 골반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하셨고요. 자, 이렇게 두 번째 시간까지 마무리 됐는데요. 어떻게 좀 어렵진 않으셨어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댓글 남겨주시면 상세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네.